자, 세탁기 사용 방법에 대한 동영상입니다. 자, 관리자 모드로 들어가실 때는 확인 버튼과 1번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비밀번호를 변경하실 때는 2번 버튼을 누르면 숫자가 올라가고요. 1번 버튼을 누르면 칸이 이동을 합니다. 1번 비밀번호, 초기 비밀번호는 1, 2, 3, 4입니다. 1번, 2번, 3번, 1, 2, 3, 4가 정확한 비밀번호가 들어가면은 관리자 모드로 자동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수동운전은 1번을 누르시면 되고, 금액 설정은 2번을 누르시면 되고, 데이터 설정은 3번을 누르시면 됩니다. 수동운전으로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수동운전으로 먼저 들어가셔서 1번 버튼을 누르시고요. 온수 1번을 누르시게 되면은 온수가 작동을 하고요. 2번을 누르시게 되면 세제가 공급이 되고, 3번을 누르시면 린스가 공급이 됩니다. 확인 버튼을 다시 한번 누르면 1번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찬물을, 냉수가 들어오게 되고요. 2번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바스켓이 세탁을 합니다. 3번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고속으로 탈수가 진행이 되고요. 다시 한번 확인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처음 화면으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나가실 때는 확인 버튼과 2번 버튼을 누르시면 나가지고요. 다시 관리자 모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금액 설정을 변경하고 싶으실 때는 2번을 눌러주시고요. 2번. 지금 현재 설정된 금액은 4,500원인데 금액을 6,000원으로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에서 커서가 깜빡일 때 2번 버튼을 누르시면은 6,000원으로 올리기 위해서는 두 번을 올려야 되고요. 다음 칸으로 이동을 해서 1번 금액 설정을 내리실 때는 500원 단위로 설정이 되실 때는 한 번만 움직이시면 됩니다. 한 번. 그러면 변경이 6,000원으로 됐고요. 변경된 금액을 저장하시고 싶으실 때는 1번과 2번 버튼을 동시에 누르시면 저장이 되고요. 나가시면은 변경된 금액이 변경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다시 한번 금액을 원래대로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버튼을 누르시고요. 금액 설정을 누르시려면 2번을 눌러서 다시 표준 4,500원으로 변경을 해볼게요. 자, 4로 맞추시고요. 다음은 500원. 변경된 금액을 저장하시려면 1번과 2번 버튼을 누르시고, 나가실 때는 확인과 2번 버튼을 누르시면 다시 금액이 4,500원으로 변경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데이터 설정 변경입니다. 확인 버튼과 1번 버튼을 누르시고요. 1번, 2번, 3번, 4번 데이터 설정 버튼을 누르시고요. 3번 세제 시간을 변경하고 싶으실 때는 위의 숫자를 바꿔서 변경하시면 됩니다. 1번 버튼을 누르셔서 칸 이동을 하실 수 있고요. 2번 버튼을 누르시면 숫자가 올라가고 3번 버튼을 누르시면 숫자가 내려옵니다. 2번 버튼을 눌러서 올려볼게요. 1, 2, 3, 4, 5. 다시 내려보겠습니다. 1, 2, 3. 헹굼 버튼으로 넘어가실 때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헹굼 버튼으로 넘어가고요. 숫자로 변경하는 방법은 세탁을 변경하는 방법과 동일합니다. 확인 버튼을 한 번 더 누르시면 세탁 시간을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초기에 설정된 데이터는 변경하지 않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확인 버튼을 또 한 번 누르면 급수량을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급수량은 50으로 초기 설정되어 있으니까 건드시지 않는 게 좋고요. 확인 버튼을 한번 다시 눌러보겠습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탈수 시간은 탈수 데이터고요. 마찬가지로 소독 시간은 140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건드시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변경된 데이터를 저장하시고요. 나가실 때는 확인 버튼과 2번 버튼을 눌러서 다시 초기 화면으로 돌아오실 수가 있습니다.